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선생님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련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활동 참여 의지와 통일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가 이토록 일취월장 발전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무안군과 무안군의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각지의 후원회장님과 후원회원님들, 오늘 장학금을 개척해 주신 관내 각급 기관장님들과 경향 각지의 독지가 및 선배 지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 본협회에 대한 여러분들의 지도 편달과 보살핌은 저희들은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왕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각별한 예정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짧은 시간이나마 이곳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함께 어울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어울리는 뜻깊은 잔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제17회 우리 무안군 장애인 사랑함 한마음 대회가 우리 8만 국민의 깊은 관심 속에서 이처럼 성대하게 개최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쁘심에도 오늘 행사를 축하해드리고 우리 장애인들과 함께 하겠다는 의미로 참석해 주신 여러 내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이윤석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마는 국회 일정상 참석하지 못하고 박정혜 사모님께서 대신 참석해 주심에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장애를 극복하고 지역사회 일원으로 당당하게 생활하고 계시는 여러분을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제17회 무안군 장애인 사랑 한마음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김계욱 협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위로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여러 공로로 수상을 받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삼양농협, 전남 서남부 채소농협, 무안대경상사, 무안한우촌, 무안군 산림조합, 대명조선, 목포 무안신안축협, 무안농협, 부강토건, 무안제일병원, 부강종합철강, 무안종합병원, 광주현대자동차, 주식회사 세역, 무안이치과, 동의측량설계공사, 수어축구회, 맘마트, 건강보험공단 목포지사, 주식회사 보해양조, 주식회사 하이트, 개인 후원입니다. 박안숙님, 김성찬님, 권혁창님, 허정원님, 윤석태님. 이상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회의원 사모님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 한번 들읍시다.
저희도 이제 19대 의정 활동을 통해서 국회에서 장애우들을 위한 입법 활동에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고 오늘 여기 앉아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계신 어르신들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